김남길이다.
네, 안녕하세요. 어, 무뢰한을 감독한 오승훈입니다. 그 작년 이맘때쯤 촬영을 시작했었는데요. 어, 오늘 관객분들 만나려고 여기까지 달려왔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오늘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고맙습니다.
네, 안녕.
안녕.
아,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아, 무뢰한 <clears throat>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여러분이 느끼는 게 맞습니다. 영화 무뢰한 즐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김남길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오늘 저희 무뢰한 보러 여기까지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화 클래식하지만 굉장히 촌스럽지 않은 좋은 영화라고 생각해요. 여백의 미도 굉장히 많고. 네, 그래서 아, 도현 누나 갑자기 쳐다보셔가지고 긴장이 돼가지고. 아, 오늘 영화, 저는 영화 보고 나서 담배하고 소주가 생각날 정도의 먹먹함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영화 보시고 저랑 비슷한 감정을 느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아, 영화 재밌게 편안하게 즐기시고 조심해서 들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길다.
아, 예, 칭찬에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차렷. 경례.
고맙습니다.
무뢰한 화이팅!